안녕하세요. 저는 이제부터 용을 접어보겠습니다. 먼저 이거를 세모로 이렇게 접습니다. 이거를 근데 이렇게 접지 마세요. 자기가 원하는 방향이 아닌 다른 쪽으로 이렇게 접습니다. 다른 쪽도 이렇게 접고요. 자, 이번에는 자기가 원하는 방향 쪽으로 이렇게 직사각형을 만들어줍니다. 핍니다. 또 다른 방향으로 직사각형을 만들어줍니다. 핍니다. 자, 여기서 이제 사각접기로 안쪽으로 넣어주고 또 다른 쪽도 안쪽으로 넣어줘서 안으로 들어보냅니다. 그럼 사각이 되죠? 그럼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거를 이렇게 또 이렇게 접을 겁니다. 접고요. 이제 피세요. 네. 완전히 다 피지 말고, 지금부터 우선은 이 정도만 피세요. 이 정도만, 여기서부터 이 정도만 피실 거예요. 그리고 이걸 또 여기 안쪽, 여기 안쪽, 여기 안쪽 잡고 또 한쪽, 또 한쪽으로 여기 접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런 모습이 됐습니다. 그 위쪽도 마찬가지로 해줍니다. 안쪽으로 모두가 마름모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하시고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럼 좀 이런 모습이 됩니다. 이런 모습이 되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처음에 이렇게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네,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때 지금 이게 정기적인 깔판 같은 게 있는데 깔판이 아니어도 이걸로 쓰겠습니다. 이걸로 이렇게 그리고 다른 쪽도 이렇게 한번 이렇게 접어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펴서 위로 올라갑니다. 쭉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래 아까는 똑같게 다시 한번 압축해서 나온 거입니다. 이거를 이제 마름모 모양을 똑같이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요, 한쪽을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봐봐. 이거를 여기 이렇게 갈라지죠? 이걸 두 개 다 꼭 잡고서 이 두 개를 여기 있으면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 선 있죠? 이 선에 맞춰서 여기 이 선에 맞춰서 여기 가운데만 꼭 꽉 눌러줍니다. 그럼 이제 자국이 납니다. 자국. 그 자국에 맞춰서 이거를 내려주고요. 내려주면은 이 모양이 됩니다. 이 모양. 네. 이 모양에서 이거를 이 위로 이렇게 접고 반대쪽도 똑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이거를 여기 한번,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한번. 그럼 따라서 이렇게 되죠. 이렇게 여기만 꽉 잡아줍니다. 반대쪽입니다. 그리고 이 위에 있는 이거를 방금 접은 거기에 나와 있는 그 선에 맞춰 이렇게 접어서 다시 한번 이 위로, 어디 보자. 어느 쪽으로 해야겠나. 네, 이겁니다. 이 위로 딱 맞춰서 이거를 딱 맞춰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되셨죠? 그 다음에는 이제 한쪽도 다, 이제 여기를 반대쪽으로 이렇게 한번 해줍니다. 반대쪽. 이제 반대쪽으로 한번 해주고요. 이제 반대쪽으로 해줬으면 이거에 맞춰서 이렇게 해줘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어야 합니다. 아주 어려워요. 근데 이게 아주 어려운데 이거 너무 쉬워요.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를 여기 한번 접고, 그리고 여기 한번 접고, 그래서 여기 한번 접고, 여기 한번 접고, 이거를 그럼 이게 나오니까 이거를 꽉꽉 눌러주고, 이거를 여기로 이렇게 해준다. 자, 되셨나요? 그 반대쪽도 this one and 여기로. 네. 이것도 여기, 이것도 여기 한번, 여기 한번 됐으니까 이제 한번 더 여기 한번, 그러니까 여기 한번, 여기 한번 나오죠? 나오죠? 이거 뭐야, 이거. 네, 나옵니다. 원래 나와요, 정상이고. 이게 안 됩니다, 이게. 이거는 이렇게 하십니다. 근데 이게 안 되니까 다시 한번 펴서 볼까요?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맨 처음에 그냥 이렇게 해서 그래. 이거를 보면은 이제는요. 네, 이렇게 해줍니다. 딱 좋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해줘요. 이렇게 딱 두 곳을 모으면 똑같아져요. 그러니까 이거를 또 모아고 오른쪽 방향으로 몰아줍니다. 둘 다 오른쪽 방향, 한쪽은 왼쪽, 한쪽은 오른쪽 해서 이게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자, 2화에서는 이제 마무리까지는 아니고 이제 몸통 작업을 할 겁니다. 제가 이제 날개 작업을 했고요. 자, 몸통 작업을 이제 하고 머리 작업, 그리고서 꼬리 작업, 그리고 마무리를 이렇게 마칠 겁니다. 자, 1화에서 아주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